네, 이곳은 뽄쟁이 다육 귤밭입니다. 지금은 귤과의 전쟁입니다. <laughs> 어, 한 팀은 계속 따고 저는 하루 종일 택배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자, 무선별 감귤은요, 이렇게 바닥에서 수작업으로 합니다. 직접 제가 다 나르고 붓고 포장하고. 자, 요거 요렇게 한 컨테이너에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오늘 굉장히 많이 주문을 주셔가지고, 어, 지금 다 작업이 안 됐어요. 작업이 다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작업이 됐고요. 지금 작업한 게 한, 어, 한 칠십 박스 정도 될 건가요? 근데 아직도, 어, 한 삼분의 이 정도밖에 못했어요. 오늘은 야간 작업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얘들아, 잘 가. 가가지고 감기를 다 물리쳐다오. 어, 내일 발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